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롯데백화점 정문 건너편 문화로 58세 과일장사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하루 종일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저녁 7시 됐습니다. 이러면 뭐 또라이 되는데, 오늘 물론 오후에 비가 예정돼 있었지만 아침에 햇빛이 났습니다. 비 소식이 계속 예보가 밀리고 해서 오늘 사실 기대를 좀 했습니다. 딱 마음에 드는 수곡 딸기, 금실, 서량, 오늘 많이 했죠. 오늘 오전은 오늘 이제 딸기 좀 먹는구나 하고 잘 나갔습니다. 근데 오후 들어서 1시부터 계속 비가 왔다 말았다 왔다 말았다. 저녁 6시부터는 제법 많이 옵니다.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다시피 봄비치고는 제법 많이 옵니다. 비서실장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하늘의 운이 아직 비서실장에게로 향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비서실장 올 장사 엄청 개털났네, 그것까지는 아닙니다. 오늘 딸기 상당히 좋습니다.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당도가 좋은 딸기를 새벽 4시 반에 가서 엄선했죠. 어제 오늘 딸기맛 700만원치 했는데 내일 또 해야죠. 오이 새끼, 뭐 딸기 뭐 그리 많이 하노? 내일 주중에, 오늘 또 비가 왔죠. 내일 어느 정도 해놔야 목요일날 바로 가야고원 주말 장터까지 무탈하죠. 쉽게 말해서 금요일 토요일은 비서실장이 원하는 퀄리티의 딸기를 못 간다고 봐야 됩니다. 작년 대비 수확량도 많이 줄었고 품질이 안 좋습니다. 햇빛이 나야 뭐 딸기도 뭐 익고 하죠. 습도가 많을 때는 딸기가 병충해가 많이 옵니다. 기행가가 많이 생기고, 사람으로 치면 비서실장 같이 요렇게 생겨야 되는데 이리 생긴 딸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충 아시겠죠? 사실 오늘 이제 기대 많이 했죠. 날씨가 싸늘한 듯 하면서 완연한 봄 날씨, 필이 왔습니다. 아, 비서실장 시대가 왔구나. 큰아들 딸기, 수곡 딸기, 아들 쌍둥이 낳는 수곡 딸기. 아, 옆집 김씨 5대 독자 50세 아들 쌍둥이 난 비결, 뭐 꾸준한 수곡 딸기. <laughs> 아, 이렇죠. 그런데 이 비 오고 날씨 안 좋은데 딸기가 이 정도 팔리면은, 날씨만 좋고 포근하면은 이제 한 달 정도 딸기 시즌이라 보면 됩니다. 딸기는 12월 달에는 계절적인 요인, 연말연시, 핵과일 그런 프리미엄이 붙어 있어 가지고 12월 1일까지는 비싸도 먹습니다. 다만 2월이 접어들어서는 구정진하고 따뜻해야 먹는 게 딸기입니다. 지금은 이제 날씨가 따시면은 바로 먹는 거 플러스 주스용 갈아 먹는 거 소비가 다양합니다. 알이 작은 거는 작은 것대로 갈아 먹는다고 팔리고, 큰 건 큰 것대로 팔리고, 그렇게 하는데 오늘 비가 비서실장을 도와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는 퇴근 시간 이리저리 좀 팔아야 되는데, 변심한 여친이 도망가듯 손님들이 딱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laughs> 또 안 좋은 소식은 요 가게 앞에 선거철이고 뭐 이랬으면 몰라도 경찰차 있죠. 순찰차, 경찰 승합차가 지금 일주일째 하루 종일 오후 되면 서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일반 뭐 죄짓지 않는 사람이라도 저거 시동 켜고 서가 있는 거 좋아 안 합니다. 상당히 눈에 거슬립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비서실장 이것도 개인 방송이지만은 앞으로 100만 유튜버가 될지 몰라서 비를 맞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곧 구독자 2,000명은 빨리 돼야 되는데 저 평생의 꿈이 구독자 10,000명입니다.
언젠가 되겠죠. 금방 빼꼼히 본 그분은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작곡가 선생입니다. 소리새 아시죠? 그룹 소리새 창단 멤버이면서 인천 시립악단의 연주자를 오래 계셨고, 저희 60대 70대 나이대 보면은 뭐 50대 한 초중반에도 그 드라마를 봤을 겁니다. 지금은 고인이 된 최진실, 차인표, 최불암 탤런트 선생님이 나오신 그대 그리고 나 주제가를 작곡한 분입니다. 저희 가게 자주 옵니다. 굉장히 친합니다. 언젠가 저도 곡을 하나 받아서 뭐 남편 가요제 한번 나가든지 미스 트로트 한번 나가든지 곡은 언제든지 준답니다. 그러기 위해서 과일 약간 기스난 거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저분이 이번에 김건모 씨가 그 가을이나 연말쯤 컴백하죠. JYP 박진영 프로듀서도 곡을 줬고 저분도 곡을 줘가지고 한참 김건모 씨가 지하실에서 맹연습을 하고 있답니다. 소리새 창단 멤버. 오늘 뒤에 보시다시피 딸기밖에 안 팔립니다. 그리고 얼음골 사과. 그리고 오늘 순위 1등 수곡 딸기죠. 2등 얼음골 사과, 공동 2등 입에 여면 살 녹는 듯한 고당도 당도 한 16% 되는 천양 7개 많은 천양이 좀 잘 팔립니다. 오늘 비가 안 좋습니다. 비가 와서 날씨가 안 좋고 저녁 안 드신 분은 저녁 하시고 내일 목요일 주중 좀 피곤한 날이죠. 생애 가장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 요새 구독 많이 해주셔 가지고 얼굴 좋죠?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제가 58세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과일 가게, 평범한 과일 가게입니다. 대한민국 과일 가게 중에도 그냥 그럭저럭한 과일 가게, 특별한 뭐 노하우 없는 과일 가게 운영하는 58세 비서실장 구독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진정입니다. 퇴근하고 계신다면은 특히 미끄럼 주의하시고 내일 아침에 추울 예정입니다. 겉옷 하나 더 입고 출근하시길 부탁드리고 좋은 일만 있도록 비서실장이 힘이 없으나마 기원드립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